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남한강뷰가 펼쳐지는 여주역 로제비앙 더센텀 분양 소식을 안내드리겠습니다. 대광건영이 시공을 맡아 기업 신용등급 에이 플러스를 오 년 연속 획득한 믿을 수 있는 브랜드 아파트인데요. 최근 발표된 육이칠 대출 규제도 피할 수 있어서 대출 걱정 없이 초기 자금 이천만 원 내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합니다. 여주 원도심과 역세권을 모두 아우르는 프리미엄 입지의 미래 가치까지 뛰어난 이 단지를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계약금 단 오 퍼센트로 계약이 가능한데요. 계약서 발행 시 천만 원만 내고 한 달 내에 나머지 오 퍼센트를 내면 총 이천만 원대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합니다. 주변 신축 아파트보다 최대 일억 원이나 낮은 초기 분양가로 조기 마감이 예상됩니다. 기존에 사천만 원 상당의 유상 옵션 일부를 무상으로 전환하여서요, 더욱더 혜택을 높였다고 합니다. 분양가는 팔십사 타입이 사억 삼천만 원부터 오억 삼천만 원까지 책정돼 있고요. 백십삼 타입과 백이십 타입은 육억 원대에 분양 중입니다. 특히 팔십사 타입은 삼십사 평형 포베이의 서비스 면적만 평균 십삼 평, 약 사십오 평에 가까운 넓은 실사용 면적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이미 주변 단지에는 오천만 원 이상의 프리미엄이 형성되어 높은 미래 가치를 입증하고 있습니다. 현재 성황리에 선착순 분양 중인데요. 영상을 보시다가 궁금한 사항이 생기시면 지금 화면에 보이는 대표 번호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차근차근 여주역 로제비앙 아파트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잠시만 시간 내셔서 고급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사업 개요를 보시면 여주시 홍문동 삼백삼십육 다시 이 번지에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이십오 층까지 총 여덟 개 동 칠백사십사 세대를 공급하고요. 주차 공간도 일 점 사 대 수준으로 넉넉하게 마련했습니다. 입주민 전용 커뮤니티에는 피트니스 센터, 전다석, GDR 골프 연습장, 또 호텔식 사우나, 작은 도서관, 주민 회의실 등 고급 시설이 갖춰져 있다고 합니다. 또한 전세대 유리 난간을 무상 제공하고요. 최대 이 점 오 미터의 높은 층고, 혁신적인 설계로 단지 가치를 더욱 특별하게 만든 것 같습니다. 생활 인프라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마트와 농협, 하나로마트, 은행, 병원, 여주 프리미엄 아울렛 등 모두 인접해 있고요. 남한강과 남한강 출렁다리, 황학산 산림욕장과 수목원, 영월 근린공원까지 가까워서요. 건강한 그린라이프를 누릴 수 있습니다.
교육 환경도 우수합니다. 여흥초, 세종중, 세종고교 등 뛰어난 학군을 갖추었고요. 학원과 외에도 이천이십육 년 학교 복합시설과 청소년 수련관 건립 예정으로 교육 환경은 더욱더 좋아질 전망입니다. 무엇보다도 교통이 탁월한데요. 판교까지 약 사십 분대까지 이동 가능한 경강선 연장 구간이 이천이십팔 년에 개통 예정이고요. 여기에 지티엑스디 노선이 예정되어 서울 수서, 삼성, 강남 등 주요 도심까지 삼십 분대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경강선 단절 구간인 여주에서 원주 구간이 연결이 되면요. 동서를 잇는 교통 허브가 완성될 전망입니다. 더불어 수서에서 광주 복선 전철이 이천삼십 년에 개통 예정인데요. 강남까지의 접근성이 대폭 개선되겠죠? 지티엑스 노선 개발로 동탄 신도시와 일산 역세권의 집값 상승 사례가 있었던 만큼 여주역 로제비앙 더센텀 역시 높은 시세 상승이 기대됩니다. 네, 이번에 만나보실 타입은요, 백이십 타입입니다. 구조도 굉장히 독특하고요. 공간도 너무 아름답거든요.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백이십 타입은 사십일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지금 처음 만나보시는 첫 인상, 현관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들어오자마자 바로 맞은편에 신발장 하나, 둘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에를 보여드리면은 요렇게 각각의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과 마찬가지로 하부장은 살짝 공간을 둬서 자주 쓰는 신발들은 간편하게 신을 수 있도록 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주보는 공간에는 거울이 있는데요. 그냥 거울 아니겠죠. 비밀의 공간이 있습니다. 짠! 현관 팬트리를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백이십 타입에서 만날 수 있는 현관 팬트리입니다. 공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안쪽에는 골프백 수납이 가능하고요. 그 안쪽으로 시스템 선반이 준비가 되어 있고 이 공간이 또 남아있다 보니까요. 유모차 끄시거나 혹은 큰 트레일러 같은 것들 사용하시는 분들은요. 여기에 보관을 하시는 것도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현관 팬트리 살펴보셨고요. 안쪽으로 더 들어가 볼게요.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 텐데요. 사실 이 공간에 또 숨어있는 히든 도어가 하나 있습니다. 지금 공개하기 조금 이른 것 같고요. 요 문을 꼭 기억해 주시고 잠시 뒤에 제가 어떤 공간인지 소개해 드릴게요. 안쪽으로 이렇게 꺾어지는 현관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요. 프라이빗한 느낌을 주고 있는 현관인데요.
아직 현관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 공간에 또 숨어있는 짠! 조명형 진열 신발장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가장 좀 아끼는 신발들을 예쁘게 이렇게 보관을 하면서 마치 내 집안의 쇼룸처럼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이제 본격적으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만나볼 공간은요, 공용 욕실입니다. 백이십 타입의 공용 욕실입니다. 공간은 아담하지만 실속 있게 좀 빠져 있고요. 거울이요, 전면에 하나, 측면에 하나 이렇게 붙어 있어서 사실상 공간은 조금 아담하지만 느끼는 공간감은 굉장히 넓어 보인다라는 느낌이 들고요. 또 마찬가지로 공용 욕실에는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위쪽에는 또 복합 환풍기가 적용되어 있어서요, 쾌적한 욕실 생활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침실 일로 한번 가볼게요. 네, 첫 번째 침실로 들어왔습니다. 아늑한 침실로 꾸며져 있는데요. 안쪽에 보시는 침실의 사이즈, 침대의 사이즈가 한 더블까지는 아니지만 슈퍼싱글 이상의 사이즈로 보이거든요. 이 침대가 놓여 있는데도 불구하고 앞쪽에 있는 공간이 충분히 나와 있다라는 것, 그리고 전면부의 창호 마찬가지로 발코니 확장하며 이중창으로 시공이 된다고 합니다. 이 공간에는 또 하나 선택하실 수 있는 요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깨끗한 컬러로 통일감을 주었는데요. 이 공간의 붙박이장 역시 깊은 공간각을 느끼고요. 물건, 옷뿐만 아니라 위아래로 수납 공간이 또 있어서요. 불필요한 뭐 계절 이불 같은 것들도 깔끔하게 정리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침실 만나봤고요. 두 번째 침실로 한번 가볼게요. 두 번째 침실을 가보려고 하는데 전면에 있는 또 무언가가 있습니다. 바로 짠! 또 숨어있는 수납 공간입니다. 어, 칸칸이 이렇게 작은 소품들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은 물론이고요. 사실 이 센스가 너무 돋보이는 게 요즘 로봇 청소기 정말 많이 쓰시잖아요. 로봇 청소기가 드나들 수 있게끔 하부장을 살짝 띄워둬서요. 이 문이 닫혀있는 상태에서도 로봇 청소기가 쭉 나와서 깨끗하게 청소하고 슉 들어갈 수 있게 이런 세심한 디테일을 또 만들어 주셨습니다. 양쪽 다 수납 공간이다 라는 거고요. 요게 지금 침실 이 가는 길에 복도에서 만나볼 수 있는 공간이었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다음 침실 구경해 볼게요. 두 번째 침실 공간입니다. 오, 여기는 또 색다른 모습으로 공간을 꾸며주셨는데요. 일반적으로 서재로도 많이 사용하시긴 하지만 게스트분들이 놀러 오셔서 뭐 담소를 나누시거나 개인적인 휴식 공간으로 좀 활용할 수 있게 공간을 연출해 보았습니다. 마찬가지로 넓은 창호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적용된 모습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침실 역시 이렇게 통합형 스위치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요. 각 실마다 온도를 다르게 설정할 수 있다라는 것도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공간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정말 넓은 공간이 왔는데요. 이 주방은 잠시 뒤에 설명하는 걸로 하고 거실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개방감 보이시나요, 여러분? 사실상 층고가 기존 층고보다 훨씬 더 높은 이 점 오 미터의 천장 높이를 좀 적용을 했다라는 것도 보여드리겠고요. 우물천정까지 적용이 되어 있다 보니까 사실 공간이 실제 넓은 것도 맞지만 그 공간보다도 더 넓은 확장감을 주고 있다라는 게 가장 큰 특징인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거실 전면에 전체적으로 이렇게 유리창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거실에서도 시스템 에어컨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거실에서 만나볼 수 있는 월 패드가 있고요. 아트 월 동안 여러분들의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서 선택을 할 수가 있다고 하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거실과 주방 넘어가 볼게요. 와, 들어오면서 감탄을 제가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보이시나요? 제가 이렇게 안쪽까지 한번 쭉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넓은 주방 너무 아, 로망이 그대로 실현되는 그런 공간이 아닐까 싶은데요. 우선 바로 앞에 굉장히 사이즈가 큰 육 인용 식탁이 지금 설치가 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요. 공간 자체가 굉장히 넓다라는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중앙에 아일랜드 식탁의 폭이 굉장히 넓은 아일랜드 식탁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보시면 냉장고, 김치냉장고 넣을 수 있는 공간이 같이 확보가 되어 있고요. 현재는 비스포크 냉장고로 이렇게 설치가 깔끔하게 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어, 제가 주방을 본격적으로 설명드리기 전에 히든 공간 기억하세요? 그 공간을 지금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 또 숨어있는 문이 있는데요. 주방하면 이렇게 수납 공간 정말 많이 필요하실 텐데요. 주방 팬트리가 이쪽 공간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각각의 시스템 선반들이 적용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이 기본 품목인 만큼 여러분들이 주방에서 사용하시는 각종 식재료나 주방 용품들 깔끔하게 정리를 할 수가 있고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자, 이렇게 나가게 되면요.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히든 공간이 있죠. 사실은 현관과 주방이 이렇게 이어져 있는 공간입니다. 장을 보고 현관에 이렇게 들어오셨을 때요. 안쪽으로 길게 들어오는 동선이 아니라 바로 이 팬트리 안에 식재료를 보관하고 또 정리를 할 수 있게끔 동선을 정말 실용적으로 만들어 주셨다라는 게 하나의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어서 주방 내부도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안쪽에 이렇게 인덕션과 오븐 선택하실 수 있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이 넓은 아일랜드 아래도 모두 수납 공간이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두 구의 인덕션을 별도로 아일랜드 식탁에도 설치를 할 수가 있는데요. 간단하게 요리를 하신 후에 여기서 다시 한번 데워서 따뜻하게 식탁으로 옮겨지는 동선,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깊은 싱크볼과 함께 바로 앞쪽에는요, 사실상 남한강이 보이는 이 조망을 또 선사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넓은 창호로 거실과 맞통풍 구조인 것은 물론이고요. 주방에서도 누릴 수 있는 아름다운 풍경들 함께 가져가시는 겁니다. 이 공간도 빠지면 안 되겠죠? 지금 너무 공간이 예쁘게 잘 나와 있어요. 이게 마치 일상에서 매일매일 만날 수 있는 공간이 맞나 싶을 정도로 어, 너무 이 선반장 그리고 하부장, 호텔에 있는 약간 느낌이 듭니다. 수납 공간은 물론이고요. 이런 디자인적인 요소까지 챙겨가실 수 있다는 거 같이 알려드릴게요. 바로 이어서 주방에 연결되어 있는 다용도실 만나보겠습니다. 백이십 타입의 다용도실 역시 양 옆으로 두고도 공간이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세탁용품이나 기타 필요한 것들도 정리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마찬가지로 넓은 창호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요. 쾌적하게 다용도실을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대망의 안방 만나보러 가실까요? 안방으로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여러분, 공간이 정말 신기하죠? 사실 여기 숨어있는 비밀이 있다고 합니다. 지금 옆쪽에 보이는 이 공간이요, 드레스룸으로 꾸며져 있는데요. 사실은 알파룸 공간입니다. 어, 드레스룸 시공을 하지 않았을 때에는 이쪽에 알파룸의 방문이 되고요. 여기는 하나의 방이 되겠죠. 그리고 안방의 문은 이쪽에 설치가 되는데요. 현재는, 어, 유상 옵션으로 이렇게 시스템 가구장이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근데 이렇게 바뀐 모습이 전 더 좋은 것 같은데 어떡하죠? <laughs> 보이시나요? 드레스룸, 정말 가지고 싶은 드레스룸이요. 이 한 공간에 다 완성이 되어 있습니다. 디귿자 형태로 시스템 가구장이 정말 예쁘게 짜져 있고요. 중앙에는 넥타이나 스카프 또는 시계 넣을 수 있는 또 수납장이 또 짜여져 있습니다. 정말 실용적이면서도 예쁜 디자인으로 만들어진 드레스룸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이 공간에도 넓은 창호가 설치가 되어 있다 보니까요. 쾌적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또 한쪽으로는요, 이렇게 화장대도 설치가 되어 있다 보니까요. 어, 여성분들에게 너무 로망인 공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렇게도 활용하실 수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견본주택에서는 준비를 해주셨다고 합니다. 안방의 모습입니다. 안방도 정말 넓죠, 여러분. 보이시나요? 이 공간감?
더블 사이즈 침대가 놓여져 있고요. 양쪽으로 공간을 뺐는데도요, 앞쪽에 미니 소파를 둘 정도로 넓은 안방의 모습입니다. 어, 안방에서 보여드리고 싶은 게 정말 많은데요. 여기 먼저 보여드릴까요? 보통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안방의 발코니와 좀 다른 모습입니다. 이렇게 외부와 통하는 발코니가 시공이 되는데요. 유리 난간을 적용해서요. 사계절 내내 온전한 날씨와 계절을 이 안방 발코니에서 즐기실 수 있고요. 현재 이렇게 견본주택에서 보여진 모습은 약간 로맨틱한 다이닝 느낌이 좀 드네요. 이렇게 공간을 꾸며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본격적으로 안방의 드레스룸 공간 그리고 욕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안방에서 만날 수 있는 드레스룸과 부부 욕실 만나보실 건데요. 문이 양쪽으로 나와 있죠? <laughs> 어느 쪽으로도 들어가셔도 좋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 슬라이딩 옵션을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우선 안쪽으로 쭉 들어오시면요, 여러분 놀랄만한 광경이 펼쳐질 겁니다. 짠! 별이 다섯 개, 오 성급 호텔에서 만날 수 있는 세면대입니다. 각각의 개인 세면대를 사용하실 수 있게 두 개의 세면대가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마찬가지로 거울도 공간을 두 개를 설치를 해 두어 가지고요. 이 개별적인 공간으로 세면대를 활용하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안방 부부 욕실도 굉장히 깊이감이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바로 맞은편에는 부부 욕실에 욕조가 들어가 있습니다. 욕조 부분과 또 이렇게 좌변기 부분을 각각의 파티션을 나눠둔 모습인데요. 현재는 견본주택이라서 전면 투명으로 설치가 되어 있지만요. 실제 시공을 했을 때에는 프라이버시하게 또 불투명하게 시공이 된다고 합니다. 건식과 습식 공간이 나눠져 있고요. 바로 위쪽에는 또 통합 환풍기가 들어가 있어서 쾌적하고 깔끔한 욕실 생활 누려보실 수 있겠습니다. 부부 욕실 공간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맞은편에 있는 숨어있는 공간도 하나 보여드릴게요. 보이시나요, 여러분? 자, 안방에서 기본으로 만나볼 수 있는 드레스룸입니다. 이 공간은 또 욕실과 바로 붙어 있는데요. 시스템 선반이 다 설치가 되어 있어서 사실상 여러분들 계절 옷이나 평소 옷들 이렇게 보관하시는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좋고요. 혹은 알파룸을 드레스룸으로 선택하지 않고 그냥 일반 침실로 사용하실 경우 이 공간이 굉장히 활용도가 높을 거라고 예상이 되네요. 이렇게 해서 백이십 타입 모두 살펴보셨습니다. 지금까지 백이십 타입 유니트 보셨습니다. 여주는 상수원 보호구역으로 인해 신규 아파트 공급이 매우 제한적입니다. 따라서 향후 여주는 공급 부족 현상이 지속되어 신축 단지의 희소 가치는 더욱 높아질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특히 노후화된 기존 단지에 비해 새 아파트를 찾는 수요는 꾸준히 증가하고 있고요. 여주역 로제비앙 더 센텀은 이 수요를 충족하는 최고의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계약금 오 퍼센트의 파격 조건에 넓은 서비스 면적, 합리적인 분양가로 다양한 수요층에게 내 집 마련과 소액 투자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선착순 동호수 지정이 가능하고요. 전매 제한 또한 없습니다. 청약통장이 불필요하고요. 만 십구 세 이상이라면 누구나 계약할 수 있다는 점도 가장 큰 장점이겠죠. 금리 인하 기대감과 공급 부족 현상이 맞물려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이니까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상담 및 방문 예한까지 친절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조기 완판이 예상되니까요. 빠르게 선점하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